그거 아닙니까?
오! 오, 깜짝이야.
아니 잠깐만. 뭐야 여기? 탈출해 탈출해. 악마 나왔 악마 나왔대 악마 나왔대.
저리로 가. <laughs>
아, 아, 네.
어, 힘을 주면서 걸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아니 모델답게 걸으라고 지금 빨리.
바지가 내려가고 있거든요.
<laughs> 제가 올려드릴게요.
네.
<laughs> 아침 드셨나요?
한솥 도시락 먹었어요.
하나만 드셨나요?
네네네.
왜요? 다이어트 하시나요 지금?
그 치킨 마요도 시켰는데 안 먹고 왔어요.
네.
집에 가서 레이드 할 때 먹으려고.
아, 나중에 저는 이제 오늘 또 행사도 있기 때문에 버거킹 가서 디아블로, 네, 디아블로 이제 최소 주문 금액 만 육천 원이더라고요.
헤비하게 드셨네.
영등포 시장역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 번도 없는데요?
서울 사시잖아요.
영등포시장에 와보신 적 있어요?
저는 처음 알았어요, 이런 시장이 있는 거.
지도 없으면서 그냥 어처구니가 없는.
<laughs> 아니 근데 스케일이 장난이 아닌데? 지하철까지 빌린다고?
왜 지하철을 근데?
그러니까요. 저거 설마 디아블로인가요? 특별수사본부. 어, 진짜, 아, 진짜 여기예요?
진짜 여기였어?
아, 진짜 이 특별수사본부 이거 진짜 이거였어? 피가 묻어있긴 해요. 성형 느낌 나긴 해요. 아니 도살자가 방탈출하는데 쫓아온다는 거잖아요 지금.
진짜 방탈출인가 봐.
네.
진짜 방탈출이면 사실 우리 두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같이 가는 사람들이 더 중요한 거 아닌가?
<laughs> 입장하면 되나요? 오, 대박.
네, 마스크 지참해 주시고 현장 요원 브리핑 있기 전까지 앞쪽에서 천천히 둘러보시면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네. 되게 아기자기하게 해놨네.
실종자를 찾습니다. 박지수 씨.
연기자인가? 일반인분을 섭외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laughs> 해골들.
도대체, 도대체 뭘 하길래 의미가 있는 건가요? 제 생각에 그냥 순수하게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죄송한데 뭐 아니 그냥 씨피아이 가지고 보고 계세요. 이거 보라고 지금 만들었다 했더니 지금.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잠깐 자리에 앉아주시겠습니까?
네.
조사를 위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수본 현장 팀장입니다. 지금까지의 사건 현장 그리고 안전수칙을 영상으로 시청하시겠습니다.
네.
우상으로 보여지는 동상 속 인물은
오, 대박.
비싸 보인다.
와.
다섯 번째.
네, 앞서 영상에 보셨던 현장 상황과 안전수칙을 잘 숙지해 주셨길 바랍니다. 이제 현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에 잠깐 대기하겠습니다.
근데 바깥이 너무 평화로운데요? 이거 맞나요?
그러게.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아니 바닥부터 벌써 악마의 기운이 지금.
오랫동안 관리 안 된 기운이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악마, 악마가 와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
잠시 이쪽에서 대기하겠습니다.
네.
내부 많이 어둡습니다. 요원이 랜턴 지급해드릴 테니 수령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서우시는가요 지금? 떨고 계신데요.
자, 지하로 진입하겠습니다.
어,
관리 조심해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악마의 기운이.
오.
입장하시겠습니다.
진짜 어두워. 진짜 악마, 진짜 악마야.
먼저 가라. 오.
오, 지, 진짜 어두워.
첫 번째 조사 구역입니다. 보시다시피 현장 내부에 피가 이쪽 밟지 않고 이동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악은 타고난 권리다. 적혀있고요. 이거 좀 읽어보세요. 죄송한데 이거 좀 가는 길에 창조주의 길을 지금 걷는다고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빛은 지금 거짓이라고 지금 하는 거 아니에요? 어머니를 기쁘게 하는 일. 어머니 기쁘게 하셨나요?
저희 어머니 집에 계신데.
아, 그런가요? 아니 여기 효자분이 오셨다고 하셨나? 어머니가 맞는데. <laughs>
<laughs> 오.
대박.
야.
세 명이 오리라 지금 뭐죠?
세 명 맞아? 대여섯 명쯤 되어 보이는데?
죄송한데 본인이 지금 삼 인분 하는 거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지금?
맞네.
<laughs> 이쪽으로 가도 되는 건가요? 없어요. 오! 머리카락, 머리카락도 있어. 진짜 아니야 이거?
아니, 엄청 사실적이네, 이거.
오. 어.
진짜 매달려 계신데?
야, 오사카인데 여기 진짜? 어머니 시야 있잖아.
어머니시여, 여기.
<laughs> 이거 왜 못 보냐고.
하하.
이거 뭐예요?
몰라.
몸통 아니에요? 몸통. <laughs> 몸통이잖아요. 머리도 없고 팔도 없고 지금. 어, 진짜 사실적인데?
조사 시간이 다 되었으니 다음 구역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근데 지하라서 더 싸늘하다. 진짜 무서운데 여기?
또한 한 가지 당부드리는 것은 여기에 보이는 물품들 다 증거 물품들입니다.
네.
현장 보존을 위해서 만지는 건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왜 이리 무서워? <laughs> 근데 손바닥 막 지키고 있는 거 봐.
<laughs> 이 형 땀, 땀 나는 거 아니야 지금?
서늘한데?
<laughs> 어.
지하라서?
두 번째 조사 위치입니다.
네.
앞쪽에 턱이 있습니다. 조심해서 조사를 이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모형 맞아? 직원분 아니야 이거?
직원분이 어떻게 이렇게
<laughs> 마른 분일 수도 있잖아.
진짜 움직이면 스펙타큘러하긴 하겠다.
어. <laughs> 진짜 무서운데? 아, 그거 아닙니까?
오,
오! 깜짝이야, 씨.
오, 깜짝이야.
오!
오,
피가 이거 피로 길을 쓰잖아요, 피로. 이거 보세요.
놀라지 마십시오. 이곳에서 종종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계속해서 조사 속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알겠습니다요.
죄송한데 그리고 좀 놀라세요. 저런 것 좀 있으면. 예?
난 지금 놀라고 있어.
지금 뭐
그 앉아 계신. 어이, 깜짝이야. 한 분이 앉아 계시는데.
말 좀 걸었어요. 저는 여기서 좀 볼게요.
어우,
누구세요? 누구신데요? 어이구, 이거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신데 이거.
아, 폭신하네. 어우,
어머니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로.
되게 섬뜩하다 근데. 그 진짜 그 마을에 있는 거 그대로 구현했네.
응, 그거 목사 목사 죽인 거.
여기서 다 죽잖아.
어, 어, 네.
이게 가끔 곳곳 벽에 진짜 낙서가 있어서.
그래피티 보지 마시고 좀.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더 섬뜩한 것 같네.
아, 맞아요. 잠깐만요. 이분 입 벌리셨어요.
아까부터 벌리고 계셨나?
어, 아니 아까 아까 안 벌리고 계셨어요 지금. 움직이셨어요 이분? 무서운 분이셨네 이거.
갑자기 입을 벌려 예배 시간에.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이쪽으로 모여주시겠습니다.
계속해서 마지막 공간으로 조사 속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야, 뭐야?
오,
세 번째 조사 장소입니다. 이곳의 이 빛은 다른 곳으로 통하는 문 같습니다. 안쪽에서 자유롭게 조사와 촬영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박. 어, 처음 보네 이거. 어, 여기 발 대보세요 한번. 뒤에 뭐야? 아무것도 없어요.
뒤에 나, 내 그림자.
<laughs> 아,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 이거 포토존이잖아요. 발 대보세요. 이거 사진 찍으라고 있는 거 아니에요?
바로 이동하셔서 촬영하셔도
찍어줘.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진짜 비키세요. 저도 포토존 서기.
네네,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니, 이렇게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야, 멋있다. 체험존이 많이 발전했어, 이거.
무서운데요? 먼저 가시면 안 되나요? <laughs> 뭐 튀어나올 것 같아. 도살자 튀어나올 것 같은데 이거.
아니, 괜찮아. 커션이 있어. 더 이상 못 가.
아, 그거 더 이상 못 가나요? 아, 안에는 놀랍게도 아무것도 없네요.
왜?
아, 씨.
죄악은 타고난 권리다.
오,
이쪽으로 대피하겠습니다.
빨리 가, 빨리 가.
먼저 가세요.
아니, 같이 가야 될 거야, 빨리. 뭐야, 여기. 빠빠빠빠빠빠빠빠.
왜, 뭔 일인데, 뭔 일인데.
탈출해, 탈출해. 악마 났, 악마 났다, 악마 났대. 오, 휴.
어, 갑시다.
잠시만요. 이거 패키지 여행이잖아요. <laughs> 지금 보니까.
어?
아니, 이게 다 주작이었네. 유튜브 올라간 영상.
잘 만들었다, 근데.
맞아.
한 명씩 들어가게 하면 재밌겠다.
진짜 무섭겠다.
현재 지하 현장에 새로운 위협이 감지되었으니 이곳은 잠정 봉쇄될 예정입니다. 블리자드에서 특별조사관 자격으로 인증서를 배부해 드릴 것입니다.
오.
이쪽에 호명되는 대로 나와주셔서 인증서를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우.
감사합니다. 인증서.
네.
인장도 찍혀있네. 이상한 신용분석을 봐줘서 고맙다.
긴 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퇴장은 이쪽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어우, 느낌 있게 만들었네.
진짜, 아.
굿즈도 하나 주고.
아니, 열심히 만들긴 했네.
덥다, 야.
너무 평화롭네, 바깥에.
아까 갔던 곳으로 다시.
네.
네.
일단 레니아워님부터 오늘 헬스테이션 어떠셨는지.
저 이런 거 처음 와보는데 굉장히 재밌었는데요, 저는.
네. 무서워하라고 만든 거를 재밌다고만 하면 어떡하냐고요, 지금.
재밌었던 걸 어떻게 재밌었는데.
<laughs>
이런 거 처음 해보세요? 아니면 원래 해봤어요?
이런, 이 종류는 처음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는 재밌었는데 나중에 방탈출로 만들어서 재밌겠다.
해봐야 방탈출 이런 거 말고는. 아, 도살자가 뒤에서 쫓아오는 거야.
진짜 죽이는 거지.
아니, 제일 먼저 죽으실 분이 이거.
<laughs> 여기서 나가야 돼!
<laughs> 애초에 대사도 못 치고 물리고 스타트해요.
이러면서.
죄송한데 좀비도.
<laughs>
헬스테이션을 단어 하나로 말할 수 있다면,
어머니.
어머니.
예.
효심 자극 프로그램.
어, <laughs> 진짜로.
<laughs>
아, 이거는 우리 집에 가져가고 싶다.
동상이요.
맞아.
동상 저희 그 현관에다 놓으면 좋을 듯?
크기가 너무 크던데?
아니, 난 저거 무슨 종이 같은 걸로 만든 줄 알았는데.
어. 어.
아니, 근데 진짜 조각은 아닌 것 같긴 했는데 아무튼 그 뭐, 뭐로 만든 거던데?
그러니까. 아, 근데 그 솔직히 처음은 약간 포토존 사진 찍으세요 했던 건 좀 깼어.
난 뭔가 했는데 네가 포토존이라길래 맞네.
어. 어. <laughs> 아, 근데 동상은 진짜 퀄리티 좋아.
포토존이네.
동상 앞에 앉아있던 해골
아니 그분 마스크 도대체 누가 내린 거예요? <laughs> 아니 처음 보셨을 때 이렇게 딱 감, 감싸고 계셨는데 눈만 나오셨는데 어느 순간 딱 뒤돌아보니까 입을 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랬나?
어, 처음에 이렇게 딱 눈만 나왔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아 <laughs> 이러고 계셨다니까.
누가 <laughs> 아니 누가 이렇게
지하철 그 직원분들이 오셔가지고 <laughs> 어떻게 생겼네 이렇게 막 그러는데 어 이거 어떻게 생겼나.
<laughs> 저희랑 같이 체험하신.
어.
주변 지인들에게 추천할 만한지.
아, 저는 디아블로 팬이면 한 번쯤 왔으면 좋겠는데요.
아, 저는 디아블로 팬 아니더라도 무서운 거 한번 안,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들은 그냥 와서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게 그 당첨되어 볼 수 있잖아요. 한 마지막 하루 정도는 다 열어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이거 경험한 사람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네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나중에 제가 디아블로 사 방송하게 되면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아무튼 드루이드 오픈하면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솔직히 베타 때 드루이드 한다 해놓고 이십오 렙 찍어보니까 좀 아니더라고요. 근데 시청자들이 드루 안 하겠어 설마 이러길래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 골라줬어요. 그래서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디아블로 화이팅!
저희 쥬콘 유튜브 구독과 <laughs> 이거 순이님이 하는 거잖아.
좋아요. <laughs> 부탁해요. 빨리 해야 돼요. <laughs> 이거 해야 된다고 빨리.
많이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쥬콘 유튜브 사랑해주세요.